이더리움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코인좀비 코좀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코인은 이더리움인데요. 현재 업비트 거래대금 기준으로 삼 위에 있고요. 명실상부 누가 뭐래도 알트코인의 아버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을 체크하지 않고선 다른 알트코인 분석이 무의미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오늘 한번 이더리움 관련해서 최신 뉴스와 그리고 제가 가진 지식으로 차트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영상 시청 중이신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이벤트 한번 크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신 선착순 열 분께만 지급해드릴 거고요. 하락장이라서 자금도 메마르고 지치셨을 텐데 투자하시는 데에 도움 되시라고 통 크게 오백만 원 투자지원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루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놓치시면 후회하십니다. 신청 방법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되어 있는 댓글 보시면 이렇게 구글 폼 링크가 적혀 있는데요. 구글 폼을 클릭하시면 기입하는 란들이 나오는데 차례대로 기입해주시고 마지막에 연락처 남겨주시면 열 분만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게 뭘까요? 바로 이티에프 유출과 유입에 대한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오 일간 십구억 달러 유출, 기관 자금이 흔들리며 암호화폐 시장 공포가 극단으로 치닫는 가운데 미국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 대규모 자금이 빠져나가며 경계가 고조되고 있다. 이더리움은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이억 천구백삼십칠만 달러가 순유출됐으며 블랙록의 이티에이치에이에서만 일억 천백만 달러가 빠져나갔다. 지금 전세계 자산 시장을 보면요. 금 말도 안 되게 올랐죠. 그리고 미국 주식, 미주라고 할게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주식, 코인은 정말 오르지 못하고 빌빌거리는데 위에 언급한 자산들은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이 굳이 암호화폐에 투자할 그럴 가치를 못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순유출이 발생한 거고요. 안 좋은 뉴스만 있는 건 아닙니다. 글래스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이더리움의 에스오피알 지표가 시월 초 일 점 영팔에서 이번 주 영 점 구칠까지 하락했다. 자, 이 에스오피알이 뭐냐면요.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매도할 때 실현한 가치를 매입가와 비교해 수익 또는 손실을 측정하는 지표다. 근데 일 아래로 떨어졌다는 것은 현재 투자자들이 손실을 감수하며 매도하고 있다는 뜻으로 시장의 공포 심리가 극단에 다다랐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이제 중요합니다. 에스오피알이 일 이하로 떨어지면 약세장이 끝나가고 매도세가 소진됐다는 신호로 해석돼 매수세 유입의 기회로 간주된다. 한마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말이 뭐가 있습니까? 공포에 매수해라. 그 공포에 매수하라는 말이 뭐냐면 모두가 다 팔기 때문에 그 공포를 느낄 정도로 매도세가 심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매도세가 심하다는 거는 여기 나온 것처럼 매도세가 곧 소진됐다는 의미예요. 한마디로 이 시장이라는 거는 이런 파동을 그리게 되는데 계속 내리기만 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세가 소진될 때쯤에 사람이 공포의 감정을 느끼는 때거든요. 이때 매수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이런 식으로 on-chain 데이터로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초당 이만 사천 건 돌파, 이더리움 진짜 확장시대 열렸나? 자, 이더리움 생태계가 초당 거래 처리량 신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장성 경쟁에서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라이터라고, 라이더라고 오타가 나 있네요. 라이터라고 해서 그 덱스 선물 거래소가 있는데 여기에 나온 거래량이 반영된 이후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의 기록을 세웠다는 거고요. 당연히 좋은 뉴스입니다. 이런 처리량을 문제없이 처리했다는 것만으로도 이 이더리움 체인이라는 게 안전하게 튼튼하게 잘 흘러가고 있구나라고 투자자들이 인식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영상 시청 중이신 구독자분들께 엄청난 혜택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미친 하락, 반세빔 직전에 매도 신호를 나타내 주었고 이 바닥권에서는 매수 신호를 나타내준 승률 좋은 보조지표 피케이 정밀 핵폭탄 지표라고 저희가 명명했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간단한 절차로 지표 등록해드리고 사용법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업비트 차트는 아니고 바이낸스 테더 차트입니다. 자, 현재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낮추고 저점만 유지하다가 밑으로 확 깨졌는데요. 이 검정색으로 표기한 이 지지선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무 판자가 있는데 계속 두드리면요, 균열이 생기고 깨지게 됩니다. 부러지게 돼요. 한마디로 이런 지지선 같은 경우도 여러 번 두드리면 뚫리게 됩니다. 보통 이제 저는 세 번까지는 지지를 많이 받고요. 네 번째 혹은 다섯 번째부터 이 지지가 뚫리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쯤부터 해서 이제 회원님들한테 주의하시라고 경고를 많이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으로 이런 패턴에 대해서 이름을 명명한 것들도 있고요. 사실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이더리움 차트는 안 좋다. 왜 안 좋냐? 이때 나온 하락이 이 시월 십일에 있었던 코인 역사상 정말 기록될 만한 그런 하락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이 잘 나와줬는데 저는 이제 어느 정도 횡보를 거치면서 차트를 그려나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라인, 이 꼬리를 깼어요.
심지어 반등 나오고 나서도 계속 이 근처에서만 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지 못하면은 밑으로 깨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도 이 회색 박스 구간으로 칠해놓은 게 피알지라고 해서 가격 반전이 높은 그런 확률을 가진 자리인데요. 여기를 한 번에 뚫어내고 나서 여기를 저항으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맞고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 다시 이 자리를 회복을 해야지만 투심 자체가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단순히 떨어진 게 아닌 이유가요. 이더리움이 이렇게 상승할 동안 이 구간에는 매물대가 없어요. 보시면 거의 one-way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한 방에 올렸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근데 현재 이 구간이 마지막 최후의 보루였는데 여기를 말씀드린 것처럼 깨게 되면 앞자리 이 정도는 충분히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는 내가 만약에 현물을 현재 들고 있다 하시면, 저라면 현물 예를 들어서 내가 이더리움 다섯 개를 들고 있다 하면 다섯 개 동일한 만큼 현물 숏 포지션으로 hedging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hedging이 뭐냐면 내가 현물 들고 있는데 이걸 팔기 싫어. 그러면 이게 만약에 떨어질 거라는 예측을 하게 되면 이 하락을 다시 다 맞아야 되잖아요, 현물은. 근데 내가 현물을 들고 있는 채로 이 손실이 되는 걸 어느 정도 막아보기 위해 숏 포지션에 진입하는 건데 대신 개수는 동일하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실제로 금융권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고요. 다만 초보 투자자분들은 잘못했다가는 배율이나 물량을 잘못 잡아서 손실 보실 수도 있으니까 꼭 문의 주셔서 hedging 포지션 잡는 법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꼭 이더리움 홀더분들만 보시는 건 아니잖아요. 나는 이더리움이 없어, 신규로 잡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밤에 미장이 열린 이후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 자, 이 회색 박스에서 지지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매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약간 리스크가 있습니다. 왜냐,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럼 두 번째로 더 안전한 방법은 뭐냐? 방금 제가 이 검정색 추세선을 하나 그었죠. 추세선이 돌파되는 걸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손절이 쉬워요. 다시 추세선 안으로 들어오면 손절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세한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 상에서 더 노출을 하게 될 경우 타 업체에서 이것들을 다 가져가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 통해서만 안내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오칠구육 오구공삼 이 번호로 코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보방 안내해드려서 이러한 타점도 제공받고 또 신규로 들어갈 만한 코인들이 있으면 저희가 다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추천에 대해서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금전에 대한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